네. 어, 방금 전에 그 저희가 방송을 끝내고 좀 속보로 조국 동생분이 결국 구속되었다는 네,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 게다가 뭐 조국 동생분 구속에다가 정경심 교수님까지 지금 구속 기간을 연장해서 원래는 십일월 일일 오늘이 영장, 영장 그 구속 기간이 끝나는 그 날이지만, 날이지만 어, 구속 기간을 연장해가지고 십일월 십일일까지 예, 미뤄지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어, 조국 동생 조권 씨, 조권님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지금 우선 언론의 상태를 한번 볼까요? 행태를. 언론이 지금 우선 참 웃긴 게 구글 검색을 해보면 조국 동생분이 구속된 그 속보를 중앙일보나 주, 조, 조중동 그리고 에스비에스와 같은 그런 기레기 언론사에서 먼저 빠르게 보도가 이뤄졌습니다. 그리고 자한당 대변인에 대한 그 발언까지 언론에 실었더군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 조국 동생분의 영장이 기각됐을 때 그 기각된 거에 대해서 영장 기각의 언론들이 이례적이라는 보도가 대부분이었고, 미디어 오늘은 그런 언론의 행태를 이례적이라는 단어라는 그거를 자체를 보도를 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 뭐 조선일보는 뻔하죠. 사설까지 실어가지고 조국 동생의 환자 연극 속아준 판사 보통 사람들은 아니다. 뭐 마치 조국 동생을 무슨 꾀병 부리는 것처럼, 이게 완전히 조선일보는 진짜 없, 싸그리 그냥 그 박멸시켜버려야 됩니다. 정말 이 인간들 진짜 얼굴 다 쪽 다 까게 만들어가지고 완전히, 네, 완전히 싸그리 다 박멸시켜버려야, 없애버려야 됩니다. 진짜 이것들은 <clears throat> 입으로 똥 싸는 놈들이기 때문에. 네. 뭐 노컷뉴스도 똑같죠. 기레기 언론으로. 한국당이 그걸 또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김광일 사람 많이 들어봤는 것 같은데, 조국 동생 구속 이제 칼끝은 주인공을 향해야. 어, 어디서 봐라 자한당 너희도 가만, 너희도 얼마 안 남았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또 까고 있고, 또 정경심 구속 기간은 연장 허가됐는 기사도 떴고요. 참 마음이 아픕니다. 한쪽 눈도 안 좋으신데, 이 관련된 그 담당 판사가, 구속 관련된 판사가 명재권 판사라는 사람 분이 이제 기각을 시켰는데 갑자기 판사가 또 바뀌었어요. 바뀌어, 바, 바뀐 판사가 신종열이에요. 네. 이 사람 웅동학원 채용 비리 뒷돈 전탈죄 구속해서 조국 동생의 연루 의혹을 먼저 얘기했던 네, 버닝썬 관련해서 대표 이문호 승리 영장 구속, 구속영장 기각시키고, 김학의 별장 성폭행 윤중천 구속영장 기각시킨, 완전히 판세 중에 완전, 네, 적폐 판사 중에 적폐 판사 완전 최악이죠 정말. 아, 그런 일도 있고, 지금 뭐 조국 동 관련된 조국 동생과 지금 가족분들이 관련된 지금, 어, 혐의를 얼마나 많이 씌웠냐면, 지금 조국 그 장관님 일가를 거의 지금, 어, 거의 뭐 부동산 실명제법 위반으로 고발도 했고 사기죄로 고발했고, 네, 뭐 아들 병역 연기, 딸 장학금 이런 것도 검증 대상 이미 다 됐죠. 네, 거의 뭐 지금 최악의 상태고 뭐 그런 거 내용들이 다 담겨져 있고, 어, 지금 최근에 그 이게 지금 어떤 일이 벌어졌었냐면, 조국 동생분이 지금 칠십여 분, 지인의 칠십여 분 되는 지인을, 어, 곰, 그 검찰 소환 조사를 받기 시작하면서 그분들이 이제 겁을 먹으신 거예요. 검찰 조사를 통해서 뭐 내까지 거 뭐 검찰 조사 받아서 난 열심히 하고 나올게 라고 했는데 그 다음부터 연락이 안 된대요. 왜냐하면 그분들을 피해자로 혐의를 자꾸 덮어 씌우려는 검찰의 지금 행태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분하고 그렇게 만나 그렇게 큰 깊게 알고 지내지도 않은 지인분이 삼 개월 정도 알게 본 지인분이, 그것도 광고 대행사 쪽에 일하시는 분이 알게 돼가지고 그분한, 그분한테 이제 도움을 청해, 청하다 보니까 그분이 이제 지금 이러한 일련의 사태를 느끼고 그 뉴스공장에 출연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지금 언론에서 조국, 아까 사설에도 보셨지만, 어, 조국 조선일보에서 이제 조국 그 동생분이 조권님이 이제 꾀병을 부린다, 사기를 치고 있다라는 식으로 계속 덮어 씌우고 있는 상황에서 그게 아니라는 거를 밝혀야 되겠다 싶어서 밝히신 거죠. 그게 이제, 어, 계단에서 넘어졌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 다 이제 뉴스 공장을 들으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근데 운전 이제 계단에 넘어져가 괜찮다, 내가 좀 약간 쪽팔리, 좀 부끄럽기도 하고 하니까, 아, 괜찮다, 이 정도면 괜찮다 싶어가지고 운전을 하고 가시다가 갑자기 다리 힘이 빠져가지고, 안 그래도 내가 지금 건강, 뭐 검찰 조사도 받고 있으니까 검찰 병원에 한번 인다 진단 좀 받아봐야겠다. 몸 건강이 안 좋으면 나중에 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다가 차가 이제 그 당시에 마라톤 대회가 있어서 차가 많이 밀리는 과정에서 세 시간 정도 넘게 밀리는 과정에서 도저히 안 되겠다, 응급실을 가야 되겠다는 상황까지 옮기게 된 거죠. 마비가 오셔가지고. 그래서 씨티랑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경추 인대골화증이라는 병이 나왔고, 그게 이제 넘어져서 신경이 건드리면서 더 크게 화병, 병이 나, 더 이제 크게 생겼다라는 병 진단이 받아, 받았고, 그 당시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당장 약을 받고 입원 처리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의사들은 이제 수술을 해야 되겠다는 소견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소견이 나오자마자 그걸 검찰 측에 얘기를 했고, 검찰 측에서는 의료 면허가 있는 검사가 그 병원에 방문을 하게 되면서 한참 뒤에 그 담당 의사와 같이 상의를 한 다음에 의사가 갑자기 태도가 벌변한 거예요. 어, 조국 동생분한테 팔을 들어보라 해서 이제 힘들게 팔을 들었는데 이 정도면 수술 안 해도 되겠다. 병원에서 나가시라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기분이 안 좋죠. 수술 받으려고 지금 그때 머리까지 삭발까지 하시고 이제 의사 소, 의, 소, 그 수술 동의서까지 사인을 했는데도 나가라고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그 어머님도 그걸 사실을 듣고 놀라셔가지고 이게 왜 이래 됐냐 라고 하셨고, 그, 그때부터 이제 병원을 다니는 데마다 검, 검사가 와가지고 압박을 하고 수술을 못하게 하니까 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다른 병원을 가, 가게 된 거죠. 다른 병원에 갔는데 또 하게, 조, 조 장관님의 동생분이라는 걸 알고 또 수술을 거절하게 된 거예요. 수술은 결과는 계속 좋게 똑같이 나왔고, 그다고 약만 먹었기 때문에 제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병세는 악화되잖아요. 그러니까 악화되니까 진단서는 더 안 좋게 나오는 거죠. 그래도 이제 수술까지는 안 되겠다, 이 병원에서 안 된다, 불편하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그 약, 약에 취해가지고 힘들어져 있는 상황에 검찰이 강제구인까지 하게 된 거죠. 네. 그래가지고 일부 조선일보나 이런 데서는 마치 그 병원에 강제구인하는 그 과정, 앰뷸런스로 실려가는, 검찰까지 실려가는 과정에 검, 그 당시에 수사관하고 같이 버스, 그 앰뷸런스에 그 탑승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담배를 폈다는 등 서서 돌아다녔다는 등 온갖 가짜뉴스로 사기를 치고, 네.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 사실을 꼭 얘기한 그 지인분 또한, 뉴스공장에 나오신 그분 또한 이런 것들을 좀 도와, 같이 옆에서 도와줬다는 그거 하나로 세 번이나 피, 조사를 받았고 결국에 지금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공범까지로 몰고, 몰고 있다고 하네요. 또 검찰이 어떤 식으로 또 얘기를 했냐면 상당히 기분 나쁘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 지인분한테 내가 기분이 참 기분이 별로 안 좋다. 당신 때문에 기분이 별로 안 좋다. 당신이 조, 조권하고 무슨 관계, 무슨 관계냐고. 당신이 주인공이냐고. 무슨 조권 동, 동생 조권, 당, 조권도 아니고 당신이 뭐냐고. 당신은 조권의 하수인일 뿐이고 주인공인 척 하지 말고 우리가 하라는 대로만 해라. 우리가 얘기하라는 대로만 그대로 가면 된다. 이런 식으로 거의 사람이 아니라 물건 대하는 식으로, 개돼지 대하는 식으로 대했다고 합니다.
솔직히 저 같아도 엄청나게 화를 냈을 것 같거든요. 인간에 대한 인격에 대한 최대한 존중이나 그런 게 철, 철저하게 무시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걸 첫 번째 나갔을 때는, 어, 얼굴이랑 그런 것들을 공개하지 않고 나오셨다가 두 번째 오늘, 오늘이 아니죠, 어제죠. 지금 그, 지금 구속당한 그날 당일이죠. 어떻게 보면 당일날 이 방송을 찍게 됐는데 그 방송에 나오셔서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십 일 전에 처음에 나왔던 그 방송에 강제 소환 당하면서 그 어떤 일이 있었냐, 연락이 안 됐다. 뉴스공장에 다시 연락을 해보니까 그날 방송은 일곱 시에 뉴스공장 찍잖아요. 뉴스공장 나오고 나서 그 한 시간인가 두 시간 뒤에 바로 아홉 시에, 오전 아홉 시에 바로 강제 소환 조사를 받고 뉴스공장 인터뷰 방송을 휴대폰으로 틀어주면서 우리가 그렇게 말했냐, 우리가 그렇게 얘기한 적 없다, 왜 니 그딴 식으로 얘기하냐 식으로 모욕을 주고 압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바로 몸수색까지 당하고 부산의 압, 부산의 숙소를 압수수색을 당하고 검찰 강제 소환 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삼 차 앞, 파주에 있는 본집에까지 압수수색을 가해, 가하겠다고 협박을 하고 실제 가했다고 합니다. 지인은 당시 이 조국 동생분이 언론이나 이런 데 자꾸 그때 인사청문회도 하고 그때 막 찾아오고 기레기들 막 찾아오고 그러니까 불편해가지고 잠깐 집을 옮겼대요. 옮긴 그거를, 이사했는 그거를 검찰이 도주 혐의로 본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사를 도와줬다는 그 하나만으로 증거, 증거인멸과 도주의 공범으로 몰게 된 거죠. 네, 그게 참, 참 거의 조폭 수준 아니겠습니까? 네, 조폭 수준인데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크게 두 가지 방송이 나왔죠. 제 방송 나중에 뉴스공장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우선 제가 유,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보시면 뉴스공장에 지방분들은 뉴스공장을 볼, 들을 수 있는 그게 참 힘들어요. 물론 뭐 올레티비나 뭐 이런 에스케이 그 피비 같은 비티비 같은 경우가 있을 경우에는 우리가 찾아서 볼 수가 있잖아요. 채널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어 지방 방송들 특히 이제 유튜브가 아니고서야 솔직히 보기가 좀 힘들죠. 일반 티비에서는. 특히 기성세대분들은 그런 것들을 잘 못 보시기 때문에 참, 네, 참 마음이 좀 아픕니다. 네. 네, 지금, 네, 요 방송에 있죠. 조권측 검찰 언론 고발. 네, 언론과 검찰을 고발하셨다고 합니다.
빼빼로로 만든
그리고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암튼, 네, 제가 뭐 그냥 확대해서 보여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어, 참고 피의 조사를 하게 됐고, 방송에 어떤 내용이 또 나왔냐면, 참고인의 그 다른 분, 지금 지인분이 아니라 다른 참고인 분이, 어, 검찰 조사를 받았는데, 그걸 이제 전화로 이제 통화를 하시게 된 거예요. 그 전화 통화 내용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어, 내가 참, 내가, 나도 참고인 격으로 검찰 조사를 받았는데, 검찰이 어떻게 나왔냐면, 당신 회사를 피해를 본 것 같다. 당신 회사가 조권 측에 고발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얘기를 했, 했더니, 참고인은 이제 내가 고발할 필요가 없다. 왜 고발을 하냐라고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검찰이 어떻게 나왔냐면, 당신이, 당신 회사가 상당히 그 서류를 잘 알아보니까 문제가 많은 곳이다. 회사가 문제가 많아가지고 우리가 당신 회사를 피해자 신분으로 바꿔야 될 것 같다. 그래 압박을 했다고 합니다. 검찰이. 이게 말이 됩니까? 이 검찰이 그 당시 참고인을 피해자 범인으로 몰아가 압박을 시킨다는 게, 이건 거의 협박 수준이거든요. 우리나라 검찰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나요? 난 이해가 안 됩니다, 정말. 그래가지고 부득이하게 그럼 힘이 없어가지고 아 그럼 제가 고발할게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미 물 건너갔다. 당신을 피해자 압박을 해서 피해자로 신분으로 전환했다. 이미 이미 돌아올 생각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완전히 회사 전체를 무너뜨리는 듯이 단 어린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권한을 그런 식으로 쓰라고 우리가 줬습니까? 우리가 공, 세금까지 내가면서 당신들을 그런 식으로 검찰이 일하라고, 네? 일하라고 지금 시킨 겁니까? 검찰이 그런 곳입니까? 정말 어이가 없네요, 진짜. 그리고 일부 어떤 제보에서는 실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또 지인분들이 항상 걱정하는 거는 뭐냐면, 이런 식으로 압박해서 조권 씨를 이제 고발하게끔 한다. 거기에 넘어가서는 안 된다. 감정적인 것에 휘말려가지고 내가 잘못했다, 내가 이런 거를 죄를 인정할게요, 이런 상황이 오게 되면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대로만 힘내서 말해라 라고 간절하게 부탁을 하시더군요. 근데 실제 오 년 전에 조권, 조권님과 프로젝트를 인행해 함께 했던 분이 실제 구속을, 고소를 하게 됩니다. 하게 된 상황이 왔습니다, 지금. 그 말은 충분히 압박이 있었다는 가능성이 배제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지인님, 그 지인분을 조권님의 그 친한 친구분인데 그분이 지인을 소개시켜줬는데 그분이 지인님, 지인 그분과 초등학교 때부터 알게 된 아주 친한 친구래요. 아주 초등학교 때부터 알게 된 그 불알 친구까지도 지금 연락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얼마나 그 탈탈 털었다는 거죠. 그 참고인까지 신상을 사, 다 털었다는 뜻입니다. 저는 지금 검찰의 지금 행태, 특수부 행태를 지금 인권에 거의 무시됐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가장 큰 거는 건강상의 이유를 전혀 기각 사유에 넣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네, 그리고 이사했다는 그 이유만으로, 이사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네, 도주은명과 증거인멸의 혐의를 덮어씌웠다는 말이죠. 그러면 증거인멸 안 덮어씌울 사람은 다 없죠. 네, 없죠. 그러면 다 증거인멸이죠, 그러면. 게다가 소환조사에 불응하거나 하지도 않았어요. 몸도 안 좋은데 휠체어였다고 계속 수, 소환해도 끝까지 참석했다는 말이죠. 근데 왜 증거인멸이 된다는 겁니까? 네, 그것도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저는. 몸도 안 좋다는, 이거 진짜 이거는 거의 조폭 수준이라고 봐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그, 그 두 가지로, 두 번째로 병원의 원장님이 전화 그, 그 통화 내역을 이제 그 공개를 했는데, 지인분의 통화 내역을 공-, 공개를 했는데, 네 번째 간 병원에 그 의사님은 되게 나 정치적인 편향되지 않았고, 나 양심 있게 끝까지 얘기, 해서 진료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잠깐 소환해가지고 갔다 온 사이에 검찰이 들어닥쳐가, 검사가 들어닥쳐가지고 의사를 압박한 거예요. 의사가 연락한 말이 뭐냐면, 검찰에서 전화가 이거 와가지고, 검사가 와가지고 우리를 압박했다, 도저히 안 되겠다, 미안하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검사가 물어봤답니다. 혹시 조권 씨가 수술해달라고 그랬냐? 그래서 아니라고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내 소견상 수술을 해야 될 상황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했-, 했습니다. 그런데 수술은 내가 해줄 수가 없다라고, 미안하다고 이제 했다고 한, 한, 합니다. 우리 현-, 지금 우리나라에서 있어서는, 있어서도 안 되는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수술을 당장 해야 되는 이런 심각한 상황에, 전신 마비가 올 수 있는 이 심각한 상황에 의사까지 압박해가지고 수술을 못하게 말렸다는 이, 이 지금 작금의 현실이 지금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 네. 이게 지금 뭐 어느 시대를 얘기하는 겁니까? 저는 지-, 정말 이게, 아, 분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지인분은, 어, 앞으로도 지금 참고인 분들이 수차례 불려갈 것이고 사실 그대로만 말씀해 주십시오. 위압이나 압력을 계속할 것이다, 검찰 측에서. 어, 그래서 사실을 말 안 할 수가 있다. 있지 않은 사실을 하기, 말할 수도 있다. 네. 그 정도로 지금 검찰이 미쳐 있다는 겁니다. 네, 결국에는 구속영장이 발부됐고, 아까 전에도 보셨다시피 자한당도 신나가지고 또, 네, 결국 조국, 조국 장관의 그, 그 칼끝이 돌아갈 것이다라는 식으로 뻔뻔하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게다가 지금 그 관련해서 또 부인 정경심 교수님까지 지금 네, 같이 더, 더 수사를 해서 자기들의 목적은 무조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얘네들의 목적은 이미 청문회 때 다 나왔어요. 청문회 때 먼저 웅동학원을 먼저 자기들의 청둥, 청, 인사청문회 때 자한당이 얘기했던 그게 그대로 그냥 그대로 구속시켜서 밀고 갈 거예요. 예. 증거가 안 나와도 구속시켜서 밀고 간다는 게 자기들 목적이에요, 지금. 청문회 때 나왔던 게. 지금 그게 그대로 되고 있잖아요. 조국 동생분을 뭐 위장이혼이라는 둥, 뭐 웅동학원 그 관련된 거, 뭐 비리, 채용 비리 관련해가지고 그때부터 얘기가 나왔고, 그걸로 지금 이 구속시켰고, 부인 또한 그 사모펀드 관련해서 또 문제를 그 얘기를 했거든요. 똑같아요. 네, 똑같이 할 거고, 왜냐면 그 시나리오 아니면 자기들이 힘들 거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시나리오, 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 시나리오조차 법적인 근거가 전혀 없어요. 전혀 증거도, 증거도 전혀 명확하지도 않고 말도 안 되는 거짓된 내용이고, 네, 그런 내용을 언론에서 계속 마치 믿는 것처럼 계속 퍼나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공수처가 지금 한 달이 밀, 미뤄져 있는 이 상황에서, 아, 이거 지금 또 이대로 또, 또 쉬고 넘어가 될 수 있을지가 걱정입니다. 네. 오히려 검찰 이 더러운 이놈들은 공수처 설치 지금 미뤄졌으니까 자기들 좋아가지고 더 설치고 있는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저는 심지어 그 뉴스 공장에 지인분이 나오자마자 바로 그걸 틀어가지고 조폭도 아니고 협박하듯이 니 이거 이렇게 얘기했냐? 어? 이런 식으로 협박하는 그것도 오늘 지인분이 뉴스 공장에 나오자마자 또 저녁에 바로 구속되지 않습니까? 이것도 보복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무슨 무슨 폭력 서클 무슨 뭐 이지매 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저는 이거 진짜 강하게 분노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공수처 필요가 당장 필요하다는 느낌이 있고, 저는 십이월 삼일까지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십이월 삼일까지 기다릴 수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그 전, 그 전에라도 강하게 압박을 하고, 지금 여당뿐만 아니라 자한당 그리고 국회의장까지 압박을 해서 그 전에 직권상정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강하게 분노를 일으켜 주십시오. 네, 공수처 설치가 그만큼 필요하다는 걸 우리가 지금 역설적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